규모 7.8의 강진이 발생했고, 당시 카트만두 가네숄 지역에 있던 제작팀은 참혹한 사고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네팔 지진 현장은 참혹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가까스로 구조돼 현장에서 응급처치를 받습니다. 병원도 사선을 넘나드는 부상자로 북새통을 이룹니다. 네팔 강진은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부모를 잃고 고아가 돼서 열악한 환경에 방치됐습니다 지진으로 부모를 잃고 하루아침에 고아가 됐기 때문입니다. 마이로버 र आको ड 이 न े श न ् स ह र ु अब 이 प ा ई क ो ह े र ि ह े र 이엔지오스 ह र ु छ हैन. 우나루파 우나르코 लागि आको ड ो न े श न ् स ह 이ु पनि 아, 그거 야 되니까. 이거는 그거 아. 간단해 가고그리가 아마 안읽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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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지 잠깐. 잠깐. 잠 私が言ったのは、それをい 스나만 어떻게 하면 도저 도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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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저히 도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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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저아 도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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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저히시 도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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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저 음, 이 작은 싹이 요상, 요 싹을 잘하고. 멀데이 잘하고. 버데이. 잘했어요. 멀리 가요. 학교 파티 가요. 이 사마리아 여인에 요운이 맞았네 큐. 먼저 식사하고 사람도 왔는데 떨어 우째 이때 있어도 됐고 맞지 않니? 떨어. ¿Qué 오일렛븐이 아주 엄청 찐 예수도 많이 쓰는데 더 야기도 가요 우리야 오 バレる 지진이 와도 태풍이 와도 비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 그런 집을 지어주려고 우리가 온 거예요. 그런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 박수 한번 쳐보세요. 사람이 <laughs> 소음으로 지는 집은 언젠가 무너지지만 그 집이 무너질 때 또, 걸골라게버카운 어. 아, 영원한, 영원한 지지않 집이다. 아니, 아니, 너무 버카운 걸, 아무 성을 못이죠. 하나님이 수, 직접 지으신 영원한 집이다. 그리고, 그리고 이집 누가 면 아니, 하나. 요걸고라이스네 하나님을 내 마음에, 하나님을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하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아요. l i t t l 이 I wish it was a little. I w 하나님 it was a little. I wish it w a 는 자, 브라더셔, 믿으시고 추면서 하다우스 아멘, 아멘, 이제, 이제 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네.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라도 네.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오늘 여기에 와서 여러분과 함께 춤추고 노래하고 한 여기 친구들 한국에서 온 친구들 여러분 마음에 들어요? 좋으면 좋겠다 하면 하한번 질러보세요 자 마음속에는 다하나예수님 계셔요 오늘 여러분 고생하고 우리는 한다고 이제 이제 들이 자기 마음 안에 있는 예수님을 이 십자가에다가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줄 거예요. 혹시 또 또 산이 흔들리고 땅이 갈라지고 불이 무어질때이 십자가를 꼭 붙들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세요 이 십자가는 또 클로즈코락이 여러분들을 지켜줄거예요나봐요 해봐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먼저 여러분들을 죄대 따라 가질 수고꼭 천국으로 인도할 때거요 이 십자가를 가지고 매주, 매주 일요일이면 이곳에 와서 하나님 내 안에 계시지요 하고 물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대답해 주신대요. 아니 잠깐 안녕? 주교선생님들 들으면서 붙잡고 주여 성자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얼른 여러분 환수를 위해 주여 뛰어뛰어 아니 올라가 올라가그 것을 아니 버둥스러 올라가 네! i'm 했는데, 어, 이 낯선 땅과 열악한 땅에 와서 어, 할수 있을까? 처음엔 걱정이 많았지만, 이렇게 아이들이 정말 잘해줘서 정말 좋았고, 앞으로도 정말 기억에 남을 것 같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오고 싶습니다. 선교를 어, 맨 처음에 왔을 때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오니까 정말 즐겁고 순수한 아이들과 함께여서 너무 즐거웠고 은혜를 많이 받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그냥 해외 자체도 처음 오고 선교 성교 자체를 선교를 처음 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너무 더 재밌었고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힘든 도않았고 너무 보람찼고 벌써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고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쉬워요. 즐겁게 이렇게 생활하니까 너무 좋았고요. 또꼭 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성교가 처음이어서 많이 걱정되고, 어, 그랬었는데 막상 오니까 보람도 있고, 음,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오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은혜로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처음 선교로 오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의 웃음이랑 음, 눈빛을 보고 많이 뿌듯했고, 같이 운동도 하고 찬양하면서 되게 은혜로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저도 한번더 돌아가고 싶습니다. 현지 청년들과 아이들하고 어, 머리 잘리면서 대화도 하고 안내도 어느지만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그들 고생 많으셨어요. 네.